같은 개체값이.
아유, 내가 이거를 오늘 안에 깰 수 있을까? 아, 오늘은 근데 진짜 각 잡고 깨야 돼요. 이거 타워를 난 오르고 싶어 지금.
저는 겁이 유입인데요. 꼭 그러셨어야 했나요? 에넬은 대장금이고.
제 방에 커비 유입이 있어요? 커비 유입이면은 보통 떨어져 나가야 정상 아니야? 그거 보고 왜 붙어있는 거야 방송에.
이번엔 카렌에서 터지지 말아다오. 제발.
아니 카렌을 근데 어떻게 잡아야 되죠? 카렌이 생각보다 빡세던데? 아쿠스타 썼는데 죽었잖아 저번에. 이씨. 여러분 돈에 나올 때 혹시 끊긴 적 있어요? 돈에 나올 때 한 번씩 끊기면 얘기 좀 해주세요. 방송이 종종 끊긴다고요? 제가 말할 때 한 번씩 끊겨요? 아, 중간중간 오디오가 한 번씩 끊긴다고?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좀 이상한데. 컴퓨터 자체 문제인가? 포맷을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컴퓨터 리셋하면 햄버거 뿌리나요? 아이 거지 새끼들이 왜 이렇게 많이 왔어? 꺼져 좀. 타워 쳐 오르라고. 오르고 싶다고 쓱박년아. <laughs>
진성님 작년부터 한 챌린지인데 왜 아직도 못 깨셨나요? 1년이나 걸릴 정도의 난이도의 챌린지는 아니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저 진짜 많은 일이 있었어요.
유튜브로 4일차까지 보고 왔는데 오늘 며칠 차인가요?
6일차요.
사람 아니에요. 하나요. 지금 12시 12분인데 왜 시계는 12시.
아, 씨! 뭐야 이거 왜 죽어?
하늘을 불사르던 용의 노용도 잊혀지고
그만 좀 잊어라 씨. 야, 하늘을 불사르던 용은 뭐 맨날 쳐 잊어버리냐. 저 새끼 이제 치매다 치매. 이 정도 됐으면. 아, 이거야. 이 맛을 원했어. 너 씨, 본지 얼마나 됐는데 유입 새끼야. 오래 봤네. 미안. <laughs> 진성님, 수염 기르고 몸 좀 더 키우시면은 진짜 잘생겼을 것 같아요. 야, 이 새끼 내 방 채팅 규칙 제대로 읽었네. 제 방 채팅 규칙이 살 언제 쪄요? 다시 살 찌워주세요. 이거 하면 바로 강퇴당하니까. 이 새끼 돌려서 말하는 거 봐. 지능적이야. 규칙을 준수하네. 구독권 주고 싶다. 착하게 말하긴 하네.
팬미팅 남녀 성비 대충 어떻게 되나요?
아, 근데 진지하게 궁금한데 팬미팅 남녀 성비 그거 남자가 훨씬 많겠죠? 곧 있으면 팬미팅 합니다. 2월 14일로 미뤄졌고요. 폭탄 테러 때문에. 남자 9 여자 1이겠지. 어디서 하냐고? 얘기하면 또 씨방 글 올려서 또 터트릴 거잖아. 아, 근데 그 정도의 바보는 없을라나 이제?
팬카페는 남녀 성비가 어떻게 되나요?
팬카페 남녀 성비? 아니 근데 여러분 이런 건 좀 저체 때 물어보면 안 돼? 왜 이거 할 때 시간 끌라고 개새. 아니 야, 왜 맨날 에스퍼 챌린지 하는 도중에 얘기를 하는데 좀 존나 웃기네 이 새끼들. 굳이 딴짓하게 만드네. 어떻게 보면 되고. 여자 11.7 남자 88.3.
볼 수 있으니 너를.
이 씨발려나. <laughs> 나가.
그럼 지금 우리 보고 첫 관장도 못 가고 우우부랑 하루종일 맞짱 뜨는 걸 저챗도 안 하고 맨정신으로 보고 있으란 거임?
아니 근데 중간에 갖고 멈춰야 되잖아요. 1.1은 전 여친이랑 엄마 되냐고? 근데 아까 여러분 저기 있었던 11.1%에 거의 99% 확률로 전남친 작품일 확률이 높아. 순수 여자 유입이 아니라 자기 남자친구가 보고 있으니까 뭐하는 새끼지 하다가 보니까 논며들어가지고 이거 계속 보고 있을 확률이 거의 100%야. 그리고 헤어졌는데 이미 감겨가지고 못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미 감겨서 아 스발 못 나간다 이거 족됐다 재미는 있는데 어떻게 헤어졌는데 전남친 생각나서 보기는 해야겠고 하면서 감겨서 계속 보는 사람이 아마 대부분일걸? 왜냐면 제가 카페에서 족같은 글을 봤는데 여기 보면은 니네는 왜 좋아하냐 하면서 여자 티내는 글이 있더라고. 근데 여기 보니까 나도 왜 감겼는지 모르겠습니다. 감기다가 여자들 그 표현인가 봐. 감기다.
김밥말이로 사행시 해보겠습니다. 김밥 말아주는 본딸랑이 그리웠습니다. 다 사먹을 돈 없어서 굶고 있었거든요. 말이 나와서 그런데 빨리 죽고 농 먹어주세요. 이제 죽을 때 됐잖아.
오케이. 전 논버거로 삼행시 해줄게요. 논버거 처먹으려고 대기하는 거지 새끼야. 버거가 먹고 싶으면 건실하게 일을 해. 거지 새끼야 나가. <laughs> 나가세요. 순수 비난밖에 없네. <laughs> 아직도 이러고 있네. 야, 이 씨방새야. 32분 32초 됐는데 뭐 아직도 이러고 있어. 방금 켰는데 지금만 이러고 있을 거냐. 나중에도 이러고 있을 거다.
진석님 유튜브에 원피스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수면제로 최고예요.
뭐? 원피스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수면제로 최고예요. 너는 내 영상 보지마. 존나 기분 나쁘네. 야, 그거 너같이 자면서 보라고 만든 거 아니야. 아니 원피스 진심으로 보는 사람들 보라고 만든 건데 저걸 보면서 쳐 잤다고 지금 자랑을 하네. 너 미쳤어? 아니 당연히 긁히죠. 이거 자면서 보라고 만든 영상들이 아니에요. 그거 그렇게 소비될 만한 영상이 아닙니다. 죄송한데. 제 원피스 영상은 그렇게 소비될 만한 영상이 아니에요. 되게 기분 나쁘네. 아, 얼마나 중요한 말들밖에 없는데 거기에. 뭐라라? 좋은 수면 유도제였는데? 아, 지라이야 마세요. 아, 지랄 마세요. 야, 그게 어떻게 수면 유도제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네.
노미민용 근데 안농은 안 잡아가는 거야? 바위 안농 뽑아야지. 그걸로 30분 정도 때우고 기충전 스라크한테 급소 유턴 맞고 죽어주라.
아, 근데 이게 내가 점점 해보니까 그 새끼 그 기대값이 안 나오는 것 같아. 바위 안농이.
너가 살아있는 한 난 널 좋아할 거야.
내가 살아있는 한 넌 죽는다. 씨발, 나 레넥톤이니까 마주치면 뒤진다 그냥.
근데 진짜 최고의 수면 유도제는 2세대 3세대 스토리 요약이다. 4세대도 기다리고 있다.
아, 4세대는 제가 PPT를 열심히 만들어봤는데 아, 시간이 부족하더라.
너무한 거 아닌가 진석아, 너의 둥근 안경이
얘 이름 뭐였지? 영웅이었나?
플레이하는 것만 복자입니다. 유입컷이 높은인가요?
우프 온라인도 아니고 개구가 갑자기.
이런 씨.
선아님 하강대한 막무가내로 약 넘어가고 둘 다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 씨.
9일 입대인데 2월 14일.
꼬박꼬박 1,000원씩.
아, 진짜 미치겠다. 근데 아, 씨, 존나 어렵다 이거 에스퍼 진짜로. 아, 이 개같은 불알 딸랑거리는 거 또 30분 동안 해야 되네. 아,
좋아요 좋아요 전멸이 좋아요.
이거 언제 다 키우고 앉았노. 아, 진짜.
아이고 진스가 오랜만에 고향 연두마을 내려왔는데 백자 고봉밥돈에 꾹꾹 담아 먹여주고 싶은 게 할미 마음 아니겠냐. 하약 말고 많이 묵으래이.
나는 할머니 혐오증이 있는데 죽을래?
진석아, 나 진짜 이제 너한테 완전 감겨서 못 빠져나오겠어요. 잘생긴 데다 재밌기까지 하면.
이 도네이션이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이유는 분명 이 새끼가 남자일 거라는 거야. 너한테 완전 감겨서 못 빠져나오잖아. 이걸 쓴 거부터가 남자라는 거야. 왜냐면은 자연스럽지가 않잖아요. 이런 식으로 쓰는 표현이 있다는 걸 알자마자 쓴 게 상당히 영해 보이려고 쓰는 영서티 느낌이다. 한 30살 언저리에 유행에 민감한 척하는 자아성찰 아니냐고? <laughs> 저는 유행에 안 민감하잖아요. 윤진석은 추성훈병이라. 그러니까 그 추성훈병이라는 말을 만들자마자 따라하잖아. 왜 그걸 따라하냐고. 너는 딱 봐도 30대야. 어? 이 늙은 새끼야. 근데 추성훈병이 뭐임? 아, 씨발, 추성훈병 아닌 척하는 추성훈병까지 나왔네 이제. 아, 진짜. 야, 레알 소름 돋는다 진짜. 소름이 뭐임? 이 씨발아, 소름을 모르면 한국인이 아니잖아.
이 좋아. 너의 뒤지게 비싸.
감사합니다.
진석님 혹시 오이라면 드실 생각 있으면 겸사겸사해서 신라면 골드에 해서 동시 리뷰해보는 건 어떨까요?
안 그래도 어제 마트 갔는데 신라면 골드가 있더라고요. 그건 뭐 무슨 맛입니까? 달라진 게 있습니까? 골드 너무 매워 진석이한테. 아, 씨발 뒤질래?
하트 골드도 지금 맵다고 못 깨고 1년 넘게 하고 있는데 무슨 신라면 골드냐 크크.
신라면 골드가 매운 거예요? 님한테는 매울 수도. <laughs> 같은 소리 하네.
우왕나 생방은 처음 봐요. 근데 왜 6일차인데 에스퍼 4일차 영상보다 진도가 늦나요?
닥쳐. 날짜가 많이 지났다 해서 그걸 깼을 거란 착각하지 마.
진석님 이번 에스퍼 챌린지는 아무래도 물리딜 포켓몬이 없어서 지진 기술 머신은 공업용으로 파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지진 판 거, 그 뭐 진짜 뭐 누구는 방송각 때문에 팔았다 막 이러면서 진짜 착각하고 있는 사람들 있더라. 유튜브 댓글 같은 데 보면 그 진짜 그거 진짜 판 거야. 누가 그걸 미쳤다고 방송각 때문에 팔아요. 그건 정신 나간 거지. 손이 어긋나서 판 거야 다. 나는 빨리 깨고 싶어 이거를.
포켓몬을 20년 넘게 한 사람이 그럼 미쳤다고.
아니 손이 빠르잖아. 손이 빨라서 실수를 하는 거죠. 이 스빡 생키들아! 그러면 그런 줄 알아 그냥. 그런 어? 왕 공업용 분노 처음 봐 미틴. 씨발. 진석님, 제가 정말 진석님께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진짜 알리 1000원 딜 지금 너무나도 큰 대책이 있어요. 논버거 없어도 돼요. 제발 봐주세요. 뭐 미친아, 알리 1000원 딜 너 열심히 써 임마. <laughs> 알리스타야? 오늘이야말로 이긴다 이 개자식. 간다. 하품 저주. 아, 스빡 살았다. 와. 아, 씨발. 아.
얌전히 바위타입 한놈 쳐 뽑으려고 크크.
그래, 안농 안 잡으니까 그 시간은 줄었는데 지금 급소를 거기서 왜 맞냐고. 기충전을 뺐는데. 아, 존나 이해가 안 가네. 아, 내 돈에 안 나옴.
안녕하세요.
너 안 쐈는데? 조현병이야? <laughs> 씨발 뭐야 이거. 아, 근데 이거 혈 한 번 뚫리면은 되는데 호일 깨는 게 빡세가지고. 팬미팅 어디서 하냐고요? 님 못 와요. 아니 그니까 그게 <laughs> 말을 좀 싸가지 없게 했는데, 그러니까 님이 못 온다는 게 표가 없어요.
서운하네. 아니 취소표가 없어가지고 못 온다고 하니까 오지 말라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취소표가 없어.
진성님 저번 팬미팅 때 봤는데 농순이들한테 눈눈길도 안 주면서 차갑게 대하는데 농붕이들한테는 말도 계속 걸면서 따뜻한 시선과 관심을.
근데 종종 그런 말들을 하세요. 진성님, 실제로 시청자분들 만날 기회가 있으면은 왜 남자한테는 친절하게 대해주는데 여자한테는 야박하게 대하냐 가끔 질문을 하더라고. 반대로 하면 더 이상하잖아요. 근데 모두에게 모두에게 친절하면 되는구나. 뭐 모르겠어요. 여자한테 친절, 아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laughs> 아 씨발 이게 설명하다 보니까 좀 이상한데 혹시나 제가 실수하지 않을까 하는 좀 뭐랄까 그 조심하는 거죠. 같은 욕을 박는다 쳐도 남자들은 좀 허허 껄껄 넘어갈 수 있는데 여자들은 그게 아닐 수가 있잖아. 갑자기 기분 나쁘네 이 새끼 고소. 아 이러면 또 여혐인데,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할 방도가 없다. 미안합니다. 이게 여혐이 있나봐요.
짙은한 데일.
<laughs> 그냥 그렇게 합시다. 게이와 여혐 중에 여혐을 선택하네. <laughs> 이 새끼 또 왜 명랑이야. 아이 쓸데없이 발랄한 새끼. 오케이 됐다. 드디어 넘어갔다. 아 오늘 나 성도 깬다.
몇 달 전에도 에스퍼 챌린지 하는 거 본 거 같은데 왜 지금도 하고 있나요?
재밌어서 새끼야. 재밌어서 영원히 하고 싶어서.
죽으면 억울할 것 같.
vs 돈.
아 씨, 명랑이야. 이 새끼 버릴래. 아 얌전?
명을 붕괴시켜.
얘 어차피 방어 이잖아, 그죠? 그냥 써도 되지 않을까?
진성님, 어디서 보니까 유쾌한 사람한텐 유쾌한 사람이 오고 불쾌한 사람한텐 불쾌한 사람이 온대요.
저는 X같은 돈에 오는 거 보니까 X같은 사람인가봐요.
저 방금 일어났어요.
다시 들어 누워.
꼭두님 제발 이번에 깰 거라 믿는 오만방자한 윤진섭을 막아주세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빡세게 하고 있어요.
진석아, 넌 여자 가슴 다리 왁구 성격 재취 중 순서 정하면 어떻게 되냐?
1,900원이나 후원하셨네요. 제가 절대 얘기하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닌데 후원 금액이 일반 돈에보다 1.9배나 많기 때문에 답변을 좀 자세히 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슴다리 왁구 성격 채취 중에 아! 다 싫어요. 그냥 족같은 메네라 아님 이 새끼. <laughs> 아니 메네라가 아니라 아 죽었잖아. 죽었는데 대답할 기분이 나오겠냐고 갑자기 쳐 뒤지는데 멍청한 새끼가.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어떡하지 근데? 아니 후딘 없이 이걸 깰 수 있나?
역시 사나이 진성님, 저는 진성님이 졸렬하고 치졸하게 후딘 같은 비겁자나 쓸법한 포켓몬 따위 쓰지 않을 거라 믿고 있었습니다. 스스로에게 제약을 걸고 도전하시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아 지랄 말고 후딘 쓰게 해달라고. 쓰고 싶다고. 포켓슬론 아니면 힘들 것 같다고? 아쿠스타 정도는 확실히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아쿠스타 없으면 못 깰 것 같은데? 이거는 물의 돌 진짜 해야겠다. 자 일단 꼭두 한번 가봅시다. 꼭두 깰 수 있겠죠? 최면술, 요가 포즈, 요가 포즈, 최면술, 요가 포즈, 넷, 다섯, 기합구슬 미쳤나 이게. 박치기, 최면술. 아 씨발 야 좆됐다 이거.
놈일까요?
진짜 너무 슬프다. 아, 근데 오늘 운이 좀 없다 보니까 급소를 좀 잘 맞네. 꼭두 쉽다며. 야돈이 레벨 캡을 넘겨가지고 아씨. 다른 타입이랑 다르게 근데 얘는 불쾌한 게 처음이 넘기기가 더 힘들어. 김밥말이 때문에. 노목이랑 약간 비슷한 놈이에요. 노목이는 레벨 캡 있으면 못 깨죠 그건.
그런 그 나랑 연금을 만.
아, 이런 씨배. 아, 이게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이게. 아, 존나 빡세.
왜 여기일까요? 바로 케이스를 땅바닥에 던져서 그런 게 아닐까요? 감사 인사는 됐습니다.
아, 근데 레벨업 노가다 장소가 잘못됐어. 방금 그 케이시 좀 안일하게 하긴 했어.
빨간 날 완성시 감사합니다.
랑딸랑 존나 세네? 너 미쳤어? 아니 또 명랑이야 씨. 아니 왜 쓸데없이 이 새끼들은 명랑한 거야. 아, 나 미치겠네. 야도란이 속도 빨라서 뭐 하려고. 이거 근데 이번 트는 진짜 깨야 되는데 벌써 3시간 해가지고 여자친구가 자기 어떤 동물상이냐길래 니드킨 닮았다 하니까 사진 보내주니까 장문으로 서운하다고 문자 왔다. 니드킨 닮은 년이 성격도 더럽네 라고 보내면은 좋아하지 않을까? 거기다가 한마디 더 붙이세요. 참고로 얘 독타입인데 너도 존나 toxic하구나. 잘 걸렀다. 딱 이렇게 보내면은 <laughs>
진석아 지된 거 같다. 너 방송 보는 거 누나가 슬쩍 보더니 누구냐고 물어보길래 소개해줬는데 요즘 누나 유튜브 알고리즘에 너밖에 없다. 근데 75kg라 소개는 못 시켜준다.
그래? 많이 뚱뚱하시네. 살 좀 빼라 해. 자, 가보자. 좆돼지련이네. 나가 씨발려나. 야, 살살 얘기하는 건 괜찮은데 그 좆돼지련은 임마 너무하잖아. 어? <laughs> 아니. 아, 무섭다. 됐다. 스라크 잡는 공식이 어느 정도 생긴 것 같죠 이제? 아, 근데 그건 아니고 급소 안 맞아서 이기는 거야 사실. 급소 맞으면 또 모르긴 해요.
진석님 야심한 밤 질문 하나 드립니다. 삼삼드레가 자기 위로를 하는데 한쪽 머리가 하기 싫다고 생각하면 일까요? 또 했다면 그건 손으로 한 걸까요? 입으로 한 걸까요?
<laughs> 씨발, 심오한 질문인데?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삼삼들의 도감을 봐야 돼. 세상의 날개로 달아다닌다. 양손이 변형된 머리는 뇌를 아예 가지고 있지 않다 라고 하네요. 일단 가장 큰 특징이 이거네. 그리고 이 머리는 모든 걸 먹어치우듯이 파괴한다. 아, 근데 이것도 심오한 질문인 게 뇌가 없는 머리는 과연 머리가 아닌 걸까? 머리 모양 손? 근데 머리라고 하잖아. 머리 모양 손이면 이건 손으로 한 걸까? 입으로 한 걸까? 혀가 있나? 그게 중요할 것 같은데. 아, 혀가 있네. 그리고 입으로 한 거야. 그리고 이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일단은 한쪽 머리가 하기 싫다고 생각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는 아니에요. 이거는 확실히 아니에요. 근데 입으로 한 건 맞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입으로 했는데 고추는 사라질 거야. 왜? 먹어치우기 때문에. 모든 것을 먹어치우듯이 파괴하여 버리기 때문에 결국에 없어졌을 것. 이게 결론. 좋은 토론이었어요. 역시 이제 새벽 3시만 넘으면 심오한 포켓몬 얘기만 하기 때문에. 두 트리오도 잘 보면 좀 야하다고? 두 트리오가 왜요? 두 트리오가? <laughs> 두 트리오가?
진석아 또 심오한 주제다. 나히아에 나오는 토가 히미코 얘가 개성으로 복제한 남성과 스스를
그건 진짜 음지야. 그만해. 뭐 지금까지 얘기한 건 뭐 가짜 음지예요?
하면 꼭 100%인
오늘 방송 오래 하시네요. 꼭 오늘은 클리어하세요. 못할 것 같지만.
아, 근데 오늘 클리어는 힘들어도 이제 좀 궤도에 오르긴 했어요.
진석님, 제 강아지 이름이 희망이인데 크리스탈 버전 깨실 때 니드퀸 이름 희망이라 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받아본 도네 중에 어이없는 도네 중에 하나네. 님 강아지 희망이 <laughs> 존나 옛날에 그냥 알아서 하다가 지은 건데 그게 왜 고마워요?
궁금한 게 윤겔라가 후딘보다 늙어 보이는데 왜 진화로는 윤겔라가 후딘보다 먼저 나온 건가요?
그러게, 그건 좀 이상하네. 윤겔라 좀 더 늙어 보이긴 하는데. 자, 이렇게 후딘! 아, 힘들었다. 이제야 좀 살 것 같군. 박치기? 그렇지! 드디어 꼭두 넘었네, 씨.
부모 다르면 경험치 더 받지 않나요? 후딘 다시 교환해주세요.
아, 제가 같은 세이브 파일로 했기 때문에 부모가 같습니다.
님들 근데 어릴 때부터 레시라무 보고 꼴리다고 생각하는 사람 있었음. 어릴 땐 걍 멋지다고만 생각했는데 지금은 좀 꼴이긴 함.
그런 게 가능하냐고? 그쵸, 아무래도 가능하죠. 예. 아, 레시라무 보고 꼴린다는 게 가능한 게 아닙니다. 같은 세이브 파일로 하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오해 no no.
저 지금 막 왔는데 오늘 어디까지 깨셨었나요?
오늘 이게 지금 최고점이에요. 제일 많이 깨는 중.
내 돈딸랑이 아직도 채용이 안 됐나요? 애정을 안 준 건가요? 열심히 김밥 말며 초반 리어카 끌었는데 버려지는 건가요?
아니, 이게 얘가 언제 리어카를 끌었어, 씨발. 지 혼자 셀프로 리어카 타고 갔지. 리어카가 아니라 휠체어를 타고 갔지, 씨발. 생각해보니까 리어카가 아니라 이 새끼는 휠체어를 타고 다녔어요.
나 군대에서 맞선임이 자기 포켓몬 랭킹 7등이라고 너도 포켓몬 한번 해보라는 포켓몬 부조리 당해서 초소 근무 때마다 하루 6간씩.
포켓몬 유나이트 강제로 하는 부조리 당했다고? <laughs> 씨발, 그게 뭐야?
지금 진화 안 하는 게 친밀도 문제가 아니라 아침이라 진화 못하는 거임. 크크크크 4시 지나서.
아, 맞네. 얘 밤진화잖아. 생각해보니까 랑딸랑. 어쩐지.
나는 강제로 스타팅 포켓몬 진화 못 시키는 부조리 당했음.
나도 스타팅 포켓몬 랑딸랑으로 하는 부조리 당했는데 너도 동의했잖아. 그런 적 없어. 드디어 7엉으로 진화. 딸랑딸랑. EV도 키워야 돼. 이게 인정사정 봐줄 게 없어.
돈 보니까 돈.
됐다. 아쿠스타는 좀 이따가 한참 남았어요. 가려면. 지금 얻을 수 있는 건 키링키 정도?
왜 루기아는 안 쓰시나요? 진짜 답답해서 물어봅니다.
나도 쓰고 싶어, 자식아.
요즘은 배틀 팩토리 안 하시나요? 50연승 보고 싶었는데.
배틀팩토리 하면 자꾸 편집자들이 목에 폭탄 목걸이 걸어가지고 못해요. 아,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에스포가 존나 어려워서 벽달 존나 쳐가지고 노력치를 좀 올려야 돼. 안 올리면 못 깨. 나도 이거 빨리빨리 진행하고 싶은데 상성이 별로고 내구도가 약해서 빡세.
쓸데없는 질문 하나 해도 되나요? 그럼 할게요. 다름 아니라 오늘 구독을 처음 했는데 성화티콘이 없네요.
아직 허락 안 했는데? 아니, 허락을 안 했다니까 왜 자기 혼자 따지르는 건지. 성화 이모티콘? 근데 이모티콘 조만간 공모전 같은 거 하긴 해야 돼. 도트 찍는 거라 귀찮을 거라서 아마. 구독티콘 개편? 구독티콘 지금 좋은 거 많아가지고 굳이 개편해야 되나? 옛날부터 그냥 잘 쓰던 거 많아가지고 좋은 거 많은데? 저 뭐냐? 저 뭐예요? 누구 거야? 아니, 이게 어떻게 치즈야, 씨발. 이건 노리고 만든 거잖아. 이건 너무 음란한데? 저게 어딜 봐서 치즈야. 그건 시선이 음란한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이 새끼. 아, 진짜 너무 빡세다 에스퍼 이 자식. 아, 오랜만에 아무도 안 죽긴 했는데 개빡세네. 그니까 에스빡 타입이야 진짜 레알. 아, 이래도 깬다는 보장이 없어. 내 턴. 오케이! 쌍놈 새끼 그냥. 뭘 위기가 없어. 이 새끼는 선타기 존나 하고 있는 거예요. 위기야 이거 계속. 이 새끼 방어 30이야 30. 히링키. 얘도 일단 잡을까?
노력치작 기억하면서 하시는 거 신기하네. 천천히 할 때도 헷갈려서 노트에 적어가면서 하는데.
엥? 계산 안 하고 있는데요? <laughs> 뭔 소리삼?
진성님 그거 아시나요? 포켓몬 외전작인 포켓몬 스타디움에는 자신의 젖을 주무르는 니드퀸이 있습니다.
하, 안 궁금했는데. 이제 아쿠스타 잡고 포켓슬론 뛰어야 되지 않나? 이런 씨방? 그렇지. 아니 또 냉정이네? 근데 어차피 별가사리 스피드 빠르니까 좀 손해보고 가도 괜찮겠죠? 10% 빡세다고? 한 마리만 더 해보자. 한 마리만. 레벨 캡 때문에 좀 빡셀 수도 있으니까. 바로 나오네. 아!
진성님 방금.
됐다. 자, 이제 그거 하러 가야지.
우왕 나 포켓슬론 좋아해.
난 진짜 존나 싫어해. 이 새끼 두 개 갖고 온 거 봐, 후딘. 아씨, 이걸 해야 물의 돌을 얻을 수 있어요. 그나마 근데 얻을 수 있는 게 어딥니까? 원래 골드 버전에서는 얻지도 못해. 지랄 났네. 지랄하네. 아, 하기 싫어, 씨. 아, 이런 씨.
안녕하세요. 윤가놈님 덕분에 방구석에 먼지 쌓여있던 하골 포켓워커 합본 중고로 비싸게 팔고 왔어요.
나한테 팔아야지 씨방새야. 그걸 왜 누구한테 팔았어? 아니 내가 사재기 중인데 왜 저한테 안 팔고. 아, 진짜 존나 섭섭하네. 뭘 돈을 안 줘요. 제가 하트골드 거의 제일 비싸게 사요 씨발. 한국에서 애들 다 내려치기만 존나 하지. 나 존나 비싸게 사. 진짜 섭섭하냐고요? 아, 당연하죠. 아, 저 하트골드 존나 모으고 있단 말이에요. 한국에 있는 하트골드 제가 다 가지는 게 목표예요. 제발려나 좀 후딘 씨. 됐다. 쌍놈애가 그냥. 이러고 끝이 아니야. 노력치까지 해야 돼. 아, 그래도 멤버는 다 완성했다. 나머지는 내일 합시다. 요 정도면은 많이 했다 그래도. 내일은 성도지망 충분히 깰 수 있을 듯.
와 이래 키워놨는데 죽으면 얼마나 속상할까.
속상하죠.